자, 한번 해석을 이제 쭉 해보면서 같이 볼 거야.
네.
지금 한 중간 정도 나갔나?
지금
본문 몇 정도 나가고 있어? 한 이?
본문 삼까지 다 나간 것 같아요.
삼 정도까지?
네.
음흠, 오케이. 오늘 우리는 본문 오까지 다 나갑니다.
네.
어. 자, 문법적인 거 먼저 보면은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랑 형용사가 일단 중요해, 여기서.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형용사는 다 뭐야? 한마디로. 얘도 형용사, 얘도 형용사, 얘도 형용사.
형용사.
얘는 오리지널 형용사고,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과거 분사는
과거분사 뭐뭐 했. 응.
하게 된, 된.
된. 응.
그 동사를 형용사로 만드는 방법이 있었잖아. 기억나지? 음. 그 다음에 부사절에 시제 맞추는 게 하나가 나오고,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우리가 뭐 부사절에 if나 뭐 이런 거에 미래 시제를 쓰지 않는다 그랬잖아. 이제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whenever랑 whatever에 대해서 나와요. whenever는 무슨 뜻? <clears throat>
Whenever? 그거.
뭐? 언, 제, 언제고 ever니까 언제든지, whatever면 그럼 어, 무엇이든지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제, 어? 아, 뭐든지.
얘네들을 다른 어떤 구로 바꿀 수 있어. 그 바꾸는 거 또 아까에서 알려주기도 했을 것 같아. 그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보면서 유의하면서 보면 돼. 자, 봅시다. 본문 첫 번째, 친구는 뭐다? Someone. 뭐 빨리 얘기해.
누구다.
어, 누구다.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이 나오겠죠? 그래서 요런 사람, 그 다음에 콤마, 요런 사람, 콤마, 요런 사람, 그리고 요런 사람이다. 이렇게 네 가지. 자, 어떤 사람이다?
너만큼 너를 잘하는 사람?
또,
어, 네가 어디든 너를 이해해주는 사람.
또,
어.
네가
무엇이 됐는지, 됐는 간에?
무엇이 되든 간에 무엇이 되든 받아주는 사람.
되든
그리고 여전히 gently 하게 어떻게 해줘요? 너를 성장할 수 있게 어, 허락해주는 사람이야.
도와주는 사람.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도 다 who, who, and who가 있는 거야, 앞에. 음, 근데 지금 who 한 번만 쓰고 생략한 겁니다. 이때 who를 뭐라고 불러?
이때 후요?
어.
이거 그거.
뭐?
어, 아는데.
어. 다섯 글자. 관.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주어가 없잖아.
네.
무슨 관계대명사?
복, 아니, 주, 주격, 주격.
주격 관계대명사. 오케이, 주격 관계대명사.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은 여기 allow 있죠?
네.
오형식으로 쓰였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온다? to부정사가 온다. to부정사는 형용사 역할이다. 음.
응.
자, 두 번째, What are friends for? 친구는 무엇을 위한 것이냐? 자, 무엇이 만드느냐? 좋은 친구들을. 그리고 어떻게 너는
아큐브 define.
어, 정의하느냐? Friendship, 우정을. 어떻게 우정을 정의하는가? 자, there may be.
아큐브 정의예요, 그러면? 아큐브 define이?
그거는 딱 모르겠다. 그거는 왜 define을 썼는지.
어.
아, 큐브를 정의한다? 자, 아무튼 자, maybe란 얘기는 may는 여기서 추측의 의미를 씁니다. There is는 그래서 있단데 there be니까 있을지도 몰라. 자, 뭐가 있을지도 몰라?
다른 관, 정의?
다른 그렇죠. 정의 뭐에?
친구 관계, 우정,
그렇죠. 이거 한마디로 하면은 우정에. 하지만 그것은 어려워. 뭐가 어려워?
그 구분해내기?
거부하다야?
아,
거부하기가 어려워. 뭘 구, 거부해요?
표,
진정한 친구가 너의 나를 밝게 해준다는 걸 거부하기는 어려워.
밝혀줘. 아,
그럼 이거는 확실히 사실이야 라는 뜻이 되겠지. 여기 나오는 it은 뭐다?
가주어,
가짜고요. 여기가 진주어다.
진주어.
이렇게 알아둬야 되겠죠? 어, 표시 안 해도 되겠어?
응.
이렇게 문법적으로 문법적으로 나오는 거는 표시를 해둬야 돼. 자, the following two stories 무엇은?
그, 다른 두 얘기는
두 이야기는 뭐에 대한 것이다?
아름다운 우정에 관한 얘기다.
그렇죠. 아름다운 우정이라기보다는 우정의 아름다움에 대한 것이다.
음,
어. <clears throat> 뒤에서 앞으로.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누구 이야기가 나옵니까?
미래.
미래 이야기가 나옵니다. 미래라는 친구. 어, whenever가 나왔어. 중요한 문장이 되겠지. 표시해놓고. 자, whenever는 우리가 뭘로 바꿀 수 있냐면은 at any time when으로 바꿀 수 있어. 언제든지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응.
음. 자, it was time. 그것이 시간일 때면 언제든지. 자, 무슨 시간인지 설명이 나와야겠죠. 무슨 시간?
준비하는 시간?
어, 준비가 되는 시간이야. 뭘 위해서?
어, 새로운 새학기.
그렇죠. 새 학기 위해서 준비가 될 때면 언제든지. 나는
긴장.
긴장돼. 뭐에 대해서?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걸 뒤에서.
그렇죠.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자, 여기 to get, to 부정사지?
네.
뭘로 쓰였어?
형용사.
그렇죠. 형용사로 쓰였다. 얘는 그럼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고 앞에 있는 time을 꾸며주겠죠?
네.
자, whenever, at any time, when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만약에 이때 at any time, when으로 바뀌잖아. 그럼 이때 when은 무슨 역할이 될까?
음,
뒤에 문장이 완벽하고 앞에 시간이란 단어가 나와요. 그럼 뭐야? 관.
기대면서.
대명사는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야 되잖아.
강,
관계 부사의 역할이 되겠지.
부사. 아,
이때의 when은 그럼 관계 부사의 역할. 자, about이 품사가 뭐야?
어바웃이요.
어.
저거, 이렇게 연결해주는
어. 그렇지. 그러니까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항상 뭐가 온다?
명사,
명사가 온다. 근데 make는 동사니까 못 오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
동명사.
동명사로 바꿔줘야지.
음,
음. 자, 나는 tried 뭐 했다? 뭘 시도했다?
시도했다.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것을
만드는 것을 시도했죠. 그러니까 뭐야? to부정사.
부정 명사.
명사로 쓰였다. 언제?
어, 내 고등학교 첫 연도.
그렇죠. 그러니까 고일 때가 되겠죠. 하지만 it wasn't easy.
그것이 쉽지 않았다.
왜 때문에?
나는 듣거나 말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응? 그렇죠. 미래라는 애는 그럼 어떤 아이야?
장애인 친구.
그렇죠. 어. 여기서 그것은 쉽지 않았다. 그게 뭐예요?
친구 만드는 거.
그렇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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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요 친구 만드는 거 요게, 요, 요게 되겠죠.
네. 음,
음. 자, in order to. 아, in order to를 모르면 안 돼요. 뭐뭐 하기 위하여. 자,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하여. 그럼 여기 to부정사잖아.
음, 음. 네.
그냥 to부정사 자체로 뭐뭐 하기 위하여로 해석이 될 수 있지. 부사적으로.
네.
그죠? 그럼 in order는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
음,
음. 자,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하여. 근데 생략하고 그냥 to부정사만 해도 뭐뭐 하기 위하여. 자, 그럼 뭐 하기 위하여?
좀
Communicate 하기 위하여. 나는
누군가가 필요했다.
어떤 뭐 할
어,
sign language를 말할 누군가가 필요했어.
말할?
그죠?
음,
Sign language라는 것은 뭐야?
추워.
그렇죠. 수화. 그럼 여기도 to speak는 무슨 역할?
앞에 someone이라는 명사가 있어.
어떻게, 아, 네. 꾸며, 꾸며주는 거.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적이 되겠죠.
네.
음. 또는 뭐가 필요했어?
어, 쓰는 거.
그렇죠. writing. writing이니까 뭐야? 글쓰기가 필요했다 이거네요.
네.
음. 자, 그 다음에 as not many people would do that. 많은 사람들이 do that 그것을 해, 안 해?
아니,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그럼 do that 그게 뭐야? 뭐 한다는 얘기지?
저거 미래가 원, 필요했던 거.
어. 그래서 요런 요런 사람이죠. Speak sign language or use writing 요거죠.
네.
요걸 안 하기 때문에 나는 실 아, 보통 어땠어?
집, 어, 혼자 있었어.
어, 학교에서 혼자였어. 이때 do that을 우리는 대동사라고 부르고 그걸 찾으라고 하면 여기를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음. 자, 나의 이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은 somewhat 다소 different.
달랐어.
달랐어. 그러나 though가 지금 여기서 접속사야, 아니야?
아니.
아니죠. 접속사이면 무슨 뜻?
어, 아닌데?
비,
비.
록, 비록 뭐뭐이지만 근데 접속사가 아니죠.
아, 비록 뭐뭐 이거.
그냥 부사지. 그러나 이런 뜻이야. 자, 그것은 모두는 시작했다. 뭐 할 때?
민주?
민주가
내 옆으로 갔을 때.
그렇죠. 언제?
첫날
학교 첫날에 민주가 뭐 하고서 시작이 딱 됐어.
내 옆에 오면서.
그렇죠. 내 옆에 오면서. 근데 여기 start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일형식으로 시작됐다로 쓰여.
음,
그 얘가 우리가 그냥 시작했단지 시작됐단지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When?
뒤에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어.
없죠. 목적어가 없으면 얘 몇 형식으로 썼단 얘기야?
음, 일형식.
일 형식으로 썼단 얘기지. 그럼 시작됐다야.
음,
뒤에 목적어가 있어. 그럼 몇 형식이야?
그러면 삼형식.
삼 형식이죠. 그럼 시작했다야. 무엇을? 이렇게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 구분을 해주면 돼.
음,
응? 자, 내 심장은 어떻게 했어요? Leapt.
뛰었어요.
뛰었어요. 뭐 할 때?
그녀가 내 옆자리에 앉아도 되는지 물어봤을 때.
그렇죠. 여기 옆자리 뭐, 뭐 때문에?
어, 뭐 그, 모두가 그녀가 착하다고 말해줬기 때문에.
어? 그렇죠. 나에게 말해줬으니까 심장이 막 뛰었대. 자, 여기 ask가 동사지?
네,
그럼 if절이 무슨 절?
명사죠.
그렇죠. 명사절이지? 명사절의 if는 뭘로 해석이 된다?
명사절의 if요?
어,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된다.
아, 뭐뭐인지 아닌지.
if랑 바꿔줄 수 있는 단어는 그럼
어!
인지 아닌지잖아. W로 시작해.
어.
왜?
Whenever.
Whether.
Whether 뭐,
Whether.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야 whether.
네.
음흠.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여기 과거 완료가 쓰였네. 과거 완료가 왜 쓰였을까요?
과거.
어, 왜 had 피피야 여기는 하필이면.
아, 이거, 이거 전에 일어난 거니까.
그렇지. 여기 지금 그녀가 나한테 와가지고 옆에 앉아도 돼? 라고 물어본 거랑 사람들이 그녀의 친절함에 대해서 말한 거랑 뭐가 먼저야?
친절함에 대해서.
그쵸? 일 번 그 다음에 온 거 물어본 거. 그래서 대과거 쓴 거죠.
음.
자, instead of 대신에.
대신, 나를 판단하는 것 대신에 장애인 받아들였던
뭐 하는 대신에? 뭐에 의하여? 그녀는 어떻게 했다? 나를 for who I was 뭘로 받아들였다?
나 그대로.
어, 나인 것으로 받아들였다. 이렇게 되겠지? <clears throat> Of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가 오겠지.
음.
ing를 붙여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just like that.
저,
그것처럼, 이런 것처럼 우리는 되었다.
음. 음, 저, 어, 베프가 되었다.
베프가 되었다.
학교에 의해
학교에서 thanks to her.
그 덕분에
어, 그녀 덕분에 나는 되었다. 어떻게 되었다?
어, open mind가 되었다.
그리고 만들었다. 무엇을?
다른 친밀한 친구들을 만들었다.
만들었다. 이렇게 되겠죠. 음흠. 지금까지 뭐 중요 문장은 여기는 없는 것 같고. Then one day.
어느 날 나에게 쪽지를 주었다.
어느 날 민주가 그렇죠. 주다는 몇 형식?
사형식.
순서가 어떻게 된다?
순서? 사형식 순서요? 주어, 동사, 목적격 보어? 어, 아 맞네.
자, 목적격 보어는 오형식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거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직목,
간목 자리에 뭐가 온다?
동명, 동명사, 대명사, 사물.
사람. 사람. 직목 자리에 사물. 그래서 gave 뒤에 사람, 사물 순서로 나와줘야 돼요. 자, 쪽지는 말했다는 게 쪽지에 적혀 있다는 얘기지. 자, 뭐라면
어,
우리가 배워.
음, 수화를.
뭘? 어떻게 사용하는지 배운다면 우리는 뭐 할 거야?
음, 너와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렇죠. 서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야. Why don't you?
우리에게 그거 알려주지 않겠니?
어. 그렇죠. 알려주는 게 어때? 이렇게 물어봤죠. 자, 여기 중요한 이유는 뭐냐? 별표를 왜? 별표를 치우는 이유는 뭐냐면은 if절 있죠?
네.
여기 지금 무슨 절이야?
부사죠.
부사절이지?
네.
부사절일 때 아까 전에 그 시제 얘기가 나왔잖아. 부사절일 때는 여기가 미래야. 메인이 메인이 미래면 여기도 미래를 써야 할 것 같죠? 하지만 부사절일 때는 그냥 현재 시를 적는다. 요것 때문에 그래. 음, 요 문장이지. Will learn 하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음.
요것 때문에 그래. 오케이, 됐고. I was shocked.
나는 충격받았다.
그리고
of 깊게 감, 어, 감동받았다.
그렇죠. 여기도 be 플러스 피피야. 터치를 했다가 아니고 감동을 받은 거야.
음,
왜냐하면 그것은 뭐니까
그것은 어, 처음으로
처음이었어. 뭐한 처음이었어?
가족 말고 너에게 어, 그 소통의 방법을 배우려 하는 것은 처음이었어.
어? 딴 사람이 그렇지. 이게 어떻게 처음이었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앞에 지금 여기 보니까 시간이라는 단어가 나왔고 뒤에 봤더니 주어, 동사, 목적어, 또 learn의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 나왔어. 그러면은 접속사가 하나 나와야 됩니다. 여기에. 뭐가 생략됐을까? time과 someone 사이에.
다른
자, 앞에가 시간이고 뒤에 문장이 완전해. 그럼 뭐?
것은
관, 계, 부사, when.
어, 음,
When이 여기에 생략이 되어 있어요. 자, 다시 정리해봐. 앞문, 아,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
네.
그럼 뭐?
그러면 개, 대명,
관, 계, 대명사. 뒤에 문장이 완전해.
관계부사.
관계 부사.
음,
어, 할 수 있어야 돼.
네.
자, since learning sign language 무엇은?
잠시만요.
음?
완전할 때 관계 대명사도 관계부사.
No no. 어. 뭐 관계대명사는 두 개로 나뉘잖아.
네, 네.
주격하고 목적격이지. 그럼 주격이면 주어가 없는 거고 목적격이면 목적어가 없는 거야. 그럼 관계대명사는 주격하고 목적격이 나온다는 얘기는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음,
불완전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음, 음.
관계부사는 그런 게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